내가 혼자 생산하는 건 절대 큰 생산을 할 수 없어. 장사를 하나를 팔아서 하나 남긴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장사하면 안 돼.
음,
장사는 일 플러스 일은 영부터 십 다양하게 결과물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나는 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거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거든. 이런 사람들은 장사하면 안 돼요가 뭐가 있냐면 술, 담배를 과하게 하는 사람들. 젊었을 때를 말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 내가 오래 장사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술, 담배를 과하게 한 사람들 중에는 결국에 오래 장사해서 아주 잘 된 사람은 난 못 봤어. 그 사람들이 어느 시점이 되면 그거를 절제하거나 끊더라고. 술, 담배를 하면은 내가 지친 마음을 달랠 거라 생각하지만 결국에 거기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고 담배를 하면 그 다음날 더 피곤해.
어,
난 그냥 장사 안 된다면 장사 안 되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술 먹는 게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 그렇지, 한잔해. 이게 국가의 정책이 어쩌 이런 건 난 싫어한다고.
아,
내가 장사 안 되는 건 다 내 탓이야. 내가 못났어.
음,
그냥 내가 열심히 해야 돼. 이 생각을 하는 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막 얘기하는 사람들하고 모이는 거 좋아하지. 뭔가 극복하려고 하는 사람들.
어, 어,
그렇게 해서 에너지 쓰는 거 좋아한다고 나는. 다음은 이제 줏대 없는 사람들.
네, 음,
약간 어렵게 말하면 철학이 없는 사람들이지. 기준이 없는 사람들. 식당이라는 게 여러 사람이 막 왔다 갔다 하잖아. 거기서 내 기준을 가지고 식당을 운영한다는 게 이십오 년을 했지만 되게 어렵다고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런데 처음부터 내가 기준을 가지고 장사하진 않았어. 난 그냥 내 기준은 그거였지. 맛있게 하면 된다.
음,
내 기준이었는데 오래 해보니까 난 요리사로서 실력이 좀 떨어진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음. 오래 보면 그렇게 돼. 손님은 내 음식을 먹으러 왔을 때 손님이 이 식당이 나한테 뭔가 이득을 줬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 착각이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손님은 음식 맛으로 승부하는 건 아니야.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이 거쳐가는 내 식당에서 내가 철학을 지켜가지고 계속 꾸준하게 가는 건 어려운 일인데 특히 경험이 부족한 사장들이 어느 위기가 왔을 때 그걸 지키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지금처럼 경기가 어렵고 식당이 잘 안 될 때 그런 유혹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해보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내가 지금 말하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중심은 지켜야 된다.
근데 만약에 제가 식당을 했는데 저보다 요리를 잘하는 나이가 많으신 이모님이 오셨어. 그분은 간이 굉장히 세. 손님들은 이렇게 짜야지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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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집에서 먹는 거 아니잖아. 라고 해서 내가 엄청 짜게 했어. 그런데 몇몇 손님들이 가면서 어, 짜네?
짜네.
라고 해.
야, 그거 진짜 어려운 예리한 내용, 질문이다.
음,
내가 그걸 물어보는 사람한테 나 어떻게 알려주냐면은 예를 들어서 매운탕이야.
응,
매운탕의 간이 정확한 걸 알고 싶으면 난 대박집 가가지고 매운탕을 한 그릇 사와.
어,
정확 계량 스푼으로 요만큼에다가 물 백 밀리리터에다 그걸 타.
응,
막 저어. 내 매운탕을 백 밀리리터에 그 똑같은 계량컵으로 타.
응, 어.
염도를 딱 재봐. 이 염도에 맞추는 거지.
아, 대박집 거예요?
어.
음,
그러면 내 간이 싱거운지 안 싱거운지 정확히 알 수 있지. 그거 되게 간단한 방법이긴 하거든. 철학을 지킨다는 거는 뭔가를 하나 기준을 정했으면 끝까지 밀고 가는 게 필요하다는 거야. 재료 타협하지 않기로 했어. 그냥 딱 경험하고 버리는 거야. 식자재가 버려서 아까울 것 같지. 한 달치 코스를 내보면 티도 안 나.
어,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돼. 근데 그거를 먹은 손님이 마음이 상하면 그 손님은 다시는 안 온단 말이지.
음,
다음은 손이 똥손인 사람이야.
음,
음식을 해도 잘 못 만들고 뭘 고쳐, 뭘 고칠지도 몰라, 손이.
어, 음,
전구가 이십 개 중에 한 개가 나가는데 전구가 할 줄 몰라, 냅둬.
두 개도 냅둬, 세 개도 냅둬. 한 번에 갈아야지.
네.
다섯 개 나, 나갈 때까지 매장 계속 어두워지는 거야.
음,
이런 것들이 결국엔 나비 효과로 인해서 매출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지.
음,
장비가 좋은 게 나왔는데 아, 저거 나중에 돈 벌면 사야지. 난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
네.
예를 들면은 양배추 슬라이서가 있어. 근데 우리는 양배추를 하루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밀어. 한 통 반 정도 밀어야 돼. 근데 손으로 밀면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 기계로 밀면 오 분이면 끝나.
음,
이거를 살 건지 말 건지 결정해야 되는데 안 사. 계속 내 손으로 밀어. 그 다음에 그걸 샀다고 쳐. 고장났어. 고치려면 삼십만 원 들어가. 안 고쳐.
어, 음,
그럼 손으로 계속 밀어야 되겠지. 그거에 대한 손실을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 나비 효과를 모른다는 거야. 내가 뭔가를 고칠 줄 모른다면 돈을 들이고 고칠 텐데 그러면 그만큼 손해겠지. 돈을 들여서 고쳐야 되는 거야.
음,
그런데 돈을 들이기 너무 비싸니까 안 고쳐. 결국엔 그 데미지가 나한테 온다. 요즘에 업자가 한번 와서 전구 갈아주면 오만 원이야 그냥. 내가 장비를 좀 까서 분해를 많이 해봤잖아.
네네.
엄청 간단해. 얼마 전에도 민찍이라고 해서 장비가 고장났어.
음,
근데 그거를 에이에스를 받으려고 했더니 이십만 원이래. 근데 내가 자세히 보니까 부속, 스위치 부속이 나간 것 같아.
음, 음, 오,
온라인에도 팔더라고. 근데 그거 부속이 오천 원이더라고. <laughs> 오천 원에 그걸 분해해서 고쳤거든.
음. 인건비가 십오만 원이에요?
어!
오,
나 십오만 원을 벌려면 내가 생선구이를 몇 번을 팔아야 되는 줄 아냐? 똥손인 사람은 배우려고 노력하든지 아니면 하지 마라, 식당을. 내가 같이 설계하는 사람은 위에 상부 선반의 종류에 따라서 찬냉장고를 써야 될지 토핑 냉장고를 써야 될지 그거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 거야. 상부 선반이 없는데 찬냉장고를 쓰면 안 되고 토핑 냉장고인데 상부 선반을 쓰면 안 되지. 이게 바로 키친 디렉터가 하는 일이지. 내가 하는 거야. 주방 설계는.
민쿡.
자, 다음은 음식 장사나 해볼까 해가지고 식당을 도전하는 사람들은 안 된다는 거야.
음,
먹는 장사는 까지는 장사야. 특히 배달 장사는 지금 할 생각도 하지 말아야 돼. 그냥 남의 집 살이하는 게 나아. 배달 장사 할 돈이 있다면 그냥 쓰세요. 부부가 직접 하면 정성스럽게 만들면 인건비는 나오는 게 지금 시대야.
음,
먹곤 살아. 근데 배달 식당 하지 말라고. 다음은 나라면 저렇게 안 할 텐데라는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식당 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이런 사건이 있었어. 애기를 데려온 손님들은 테이블 밑에 난장판이야. 직원들 중에 이런 말을 해. 아니, 아무리 음식을 먹으러 왔다 이렇게 난장판 치고 하는 게 말이 돼요?
음,
기저귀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가도, 접어가지고 올려놓고 가거나 이런 너무 심하지 않아요? 진짜 나라면 저렇게 안 하는데 이렇게 말을 하거든.
예,
근데 그 사람은 내가 아니야. 극단적으로 말하면.
음,
충분히 내가 그 직원의 마음을 이해하지만 그 사람은 돈 내고 와서 먹기 때문에 이래도 된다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음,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 물론 그 몰상식한 사람 맞지. 하지만 상식적인 사람보다는 몰상식한 사람이 좀 더 많아. 내가 볼 땐. 그랬을 때 업주가 손님을 바라보면서 나라면 저렇게 안 할 때 그 생각하면 안 돼.
음,
손님이니까 그러는가 보다. 저 사람은 저 사람이 원래 저런 사람인가 보다 <laughs> 생각해야 된다는 거야.
음,
그래야 내 마음에 상처가 덜하고 그런 일들을 자꾸자꾸 넘길 수가 있다는 거야.
다음은 내 패션은 슬리퍼와 반팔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음,
내가 진짜 어렵게 장사할 때 아침에 일어날 때 티, 면티에 칠부 건빵 반바지를 입고 오토바이를 타고 출근을 했어. 그렇게 출근해서 그대로 일하고 그대로 집에 와서 그걸 벗고 잠을 자. 그대로 그 옷을 입고 그대로 또 나와. 그렇게 한 몇 년을 살았거든. 그런데 어느 날 우리 가게 알바가 왔는데 밍크 코트를 입고 온 알바가 있는 거야.
어머.
그냥 어디 그냥 뭐 무도회 갈 것 같은. 근데 내가 아, 출근복 이렇게 입고 다녀.
오,
그러니까 자기는 원래 이렇게 출근복 입고 출근하는 기분이 좋대. 장사도 했던 사람이거든.
예, 예,
장사할 때 이 층이 자기 집이었고 일 층이 매장이었는데 이 층에서 일 층 내려올 때 그렇게 입고 내려온대.
예, 예.
또 뭐한 짓이야 속으로 생각했거든.
음,
그런데 나중에 내 장사를 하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된 거야. 조리복을 입게 되고 출근복을 다르게 입고 되더라고. 그런데 조리복을 갈아입을 때 내 마음이 좀 달라지더라고. 그래서 전 직원을 내가 유니폼을 입혔거든, 그때부터.
네네.
근데 지금 그 밍크 코트를 입어, 입은 사람이 우리 아빠의 점장이거든.
어, 어.
어, 나는 그때 약간 쇼킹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알겠더라고.
<laughs> 음,
내가 식당을 할 때는 식당을 하는 복장과 내가 출퇴근하는 복장 달라져야 돼. 오 년차 넘어간 사람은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식당 창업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거를 지키도록 하는 게 좋아.
음.
다음은 식당 시작 전부터 나 인건비 안 들이고 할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식당 하면 안 돼.
시작이 되게 작은 식당이어도요?
식당이란 거는 손님과 직원과 내가 교감하는 자리야. 거기서 뭔가 잉여의 생산을 해가지고 내가 일을 안 하면서 좀 더 수익을 보는 그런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지, 내가 내 노동비 들어가지고 내 인건비에서 따먹겠다고 생각하면 평생 그 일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아까도 부부가 하는 식당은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했지만 그 상황에서도 직원들을 쓰고 매출을 늘려가지고 점점 내가 일을 하지 않고도 수익을 보는 구조로 갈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야. 근데 시작부터 아 저는 그냥 소소하게 이거 그냥 좀 제 인건비 남겨서 벌어 먹으려고요, 이 생각하면 차라리 돈 들여서 하지 말고 그냥 저고분 생활하는 게 지금 제일 돈 많이 버는 시대라니까.
음,
이런 경우도 있지. 내가 푸드트럭을 한번 해보려고요. 뭐 그것까지 좋아. 근데 푸드트럭도 알바를 쓸 생각을 하고 하라는 얘기야.
어,
내가 혼자 생산하는 건 절대 큰 생산을 할 수 없어. 그러면 잉여의 어떤 가치가 나오지 않겠지. 돈이 안 생겨.
네.
내가 딱 일한 만큼만 돈을 벌린다면 그 사업은 확장이 안 되는 거야. 장사를 하나를 팔아서 하나 남긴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장사하면 안 돼.
음,
장사는 일 플러스 일은 영부터 십 다양하게 결과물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런 개념으로 장사를 접근해야지, 장사를 일 플러스 일은 이라는 생각으로 계속 고정관념을 가지면 아까 같이 커피를 오십 퍼센트에서 너 먹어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어,
지금은 당장 알바한테 이걸 줘가지고 일 플러스 일이 영이 됐지만 이건 향후에 일 플러스 일이 십이 될 수 있는 거지.
네. 어.
나는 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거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거든. 식당이라는 건 그렇게 시작을 해야 돼.